세상은 빠르게 달려갑니다. 더 복잡해지고 더 다양해지는 변화. 그 자체가 바로 우리의 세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에 집중합니다. 학생이 가져야 할 하나의 전문성, 세계를 누빌 수 있는 하나의 글로벌 역량, 꿈을 위해 지속적으로 도전하고 창조하는 하나의 공학도. 제대로 만들어진 각각의 하나가 모여 세상을 바꾸고 이끄는 더 큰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믿기에 국립창원대학교 스마트 메카트로닉스 창조인력 양성사업단은 오늘도 Triple One story를 만들어갑니다. 메카트로닉스 학문의 핵심은 융합입니다. 각각의 기술이 융합되어 강력한 시너지를 창조하고 우리의 삶 곳곳에 새로운 가치와 미래를 창출하는 강력한 힘. 이것이 바로 메카트로닉스입니다. 창원대학교 SMC 사업단은 지역 메카트로닉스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메카트로닉스 대학 기계공학부, 신소재공학부, 전기전자제어공학부의 창의적 인재들을 양성합니다. 국내 최고의 전문가로 이루어진 교수진은 학생의 기본 소양과 전공 능력, 융합적 자질, 실용 능력을 키워주고 있으며 4개 팀 8개 사업으로 이루어진 SMC 25 프로그램을 통해 전문성과 국제적 감각, 지속 성장성을 가진 메카트로닉스 전문 융합공학도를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은 창조적인 교육과정을 통해 지역 거점 특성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하나의 전문 기술과 하나의 국제화 능력, 하나를 향해 도전하고 창조의 유연한 인재로 이끌어 융합되어 하나된 최고의 메카트로닉스 전문 공학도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창원대학교 SMC 사업단은 최고의 교육시설 환경과 인프라 속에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실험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실무 경험을 통해 각자의 소질을 개발하고 미래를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산업 현장 견학 프로그램, 전문성 향상 프로그램 등의 실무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전문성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누구나 하나의 전문 기술을 보유하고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좋은 환경 속에서 다양한 실무 경험을 해보니 책과 이론만으로 배우는 것보다 훨씬 이해도 쉽고 재밌고요. 무엇보다 내 전문 분야를 키워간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더욱 커진 것 같습니다.
창원대학교 SMC 사업단은 세계를 이끌어갈 하나의 글로벌 역량을 보유한 메카트로닉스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다양한 국제교류 협력 프로그램과 해외 연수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국제화 감각을 높여주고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하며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특성화 마일리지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동기부여를 이끌어내 학생들에게 글로벌 리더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SMC 사업단에서 하는 프로그램들만 열심히 참여만 해도 저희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마일리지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고 호상으로 해외 배낭여행까지 갈 수 있어서 정말 꿈만 같았어요.
글로벌 기업에 취업하여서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하고 싶은 것이 이제 제 꿈인데요. SMC 사업단에서 제공한 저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나라의 언어와 문화를 경험하고 제 꿈을 위해 필요한 국제적 감각을 키워나가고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SMC 사업단은 하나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창조적인 사고를 지닌 지속 성장이 가능한 공학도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도전 정신을 키워주는 학생 워크숍, 로봇 경진대회 등에서 학생들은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다양한 과정과 경험을 깨우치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 스터디 그룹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학생 서로가 지혜를 모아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 특강, 취업 메카 특강, 인문학 특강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특강 프로그램과 특성화 창의성 향상 지원 프로그램은 창의적 전문 공학도가 되기 위한 튼튼한 디딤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SMC 사업단은 학생들 스스로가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는 것 같아요. 단순한 취업 지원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학생들의 체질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기본 역량을 키워주는 것 같아 오히려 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SMC 사업단은 학생의 꿈을 실현시켜줍니다. 2014년 메카트로닉스 특성화 분야 취업률 평균 80%를 이뤄내며 전국대학 공학계열 중 월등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하나가 만들어내는 위대한 도전. 창원대학교 SMC 사업단은 모두 하나의 마음이 되어 여러분의 미래와 함께합니다.
하나의 전문기술, 하나의 국제화 능력, 하나를 향해 도전하고 창조에 유연한 공학도.
우리는 융합되어 하나된 세계 최고의 메카트로닉스 전문 공학도입니다.
Triple One for You. 국립창원대학교 스마트 메카트로닉스 창조인력 양성사업단.